자,
지금 어디 갔다 오신 겁니까?
또 시작이야.
뭐라고요? 방금 뭐라고? 또
아, 저는,
또 시작이요?
시작이라고요?
아니, 매번 오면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또 기대를 하고 있었죠, 올 때.
어디 갔다 오시는 길입니까?
저는 콘서트 리허설을 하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굉장히 늦었는데 저희가 보고 싶진 않으셨습니까?
무척 보고 싶었습니다.
그럼 좀 빨리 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찍 왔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네, 최대한 일찍 왔습니다. 맨날 혼나고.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진짜 콘서트 연습한 거 맞습니까?
맞아요.
그럼 어떤 연습을 했는지 잠깐 보여줄 수 있습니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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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yone.
2, 1, 와.
그거밖에 안 했다고요?
아, 나 정말 그러면 뭐가 있지?
Come Back Home 한번.
네가 나를 사랑했으면 해.
와.
컴백홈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Come back home.
아,
네.
그러면 참여자님, 우리 박범장을 모시고 2층으로 함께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뭐 건진 게 없으시네요.
왜 뭐 건진 게 없어요?
제가 잘못한 게 없으니까요.
그러면 그전에는 뭐 잘못한 게 있었습니까?
그 전에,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전에는 그때 좀 씻고 오래 있다 왔지 않습니까?
오늘에게는 그전에 뭐 잘못한 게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그런 얘기 저희한테 한 적 없었습니다. 그냥,
아니, 했는데 동욱이 오빠 있을 때.
아, 그랬습니까?
그래서 다리 이거 쓰는 거 보여드리고 그걸로 퉁 쳤는데.
아, 그랬습니까? 그럼 오늘은 정말로 확실하게 연습을 하고 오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작곡해서 하나 곡을 만드는 게 어때? 우와, 짱이다. 대박이다. 멋있는데.